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요 촬영한 지가 꽤 됐는데 영상을 아직도 못 올렸네요. 계속 바쁘다 보니까 이게 보니까 6월 달에 촬영을 했는데 벌써 3달이 지났네요. 지금 9월 달이니까. 자, 그래서 뭐 여기 울산인데 여기 이제 보릿돌교라고 검색하시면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아시죠? 그래서 뭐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소나 위치도 이제 알려드리고 이렇게 이제 촬영한 사진을 가지고 보정도 한번 해볼게요. 자, 위치를 먼저 한번 살펴보면은, 자, 보릿돌교로 하면은, 자, 이렇게 이제 검색이 되죠. 뭐 이제 사람들이 또 많이 가고, 이렇게 장길리 복합 낚시공원 이쪽에서도 이제 유명한 데라서 뭐 위치를 찾거나 이런 거는 뭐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차를 쭉 타고 들어오면은, 저도 이제 처음에 가가지고 요게 이제 6월 달에 이제 갔는데, 이제 울산 쪽을 이제 많이 돌아다니지 않아 가지고 저도 이렇게 뚝 들어가다 보면은, 자, road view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쭉 들어오는 길인데, 주차를 이제 처음에 여기에다가 대고 걸어가야 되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냥 차가 끝까지 들어가더라고요. 자, 여기 이제 두 갈래 길이 있죠. 요 아래 길로 가면은, 자, 여기에 이제 이렇게 주차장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평일날 사람 한가할 때 이렇게 가면은 뭐 주차도 지금 꽉 차 있는데 뭐 차도 좀 널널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아래로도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고, 이렇게 쭉 보시면은 다리가 이제 보릿돌교가 이렇게 쭉 뻗어가 있죠. 그래서 저도 요 다리 밑에도 가서 찍고, 물이 이제 파도가 좀 세게 치고 그럴 때는 여기도 이제 살짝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위에 올라가서 뭐 여름에는 항상 반바지 입고 돌아다니니까 슬리퍼에 이제 반바지다 보니까 뭐 요 정도는 그냥 건너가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리 위 아래 이렇게 이제 촬영을 이제 많이 했어요. 자, 그래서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구도를 잡아서 요 정도쯤에서 이렇게 이제 바위를 놓고 촬영을 하셔도 되고, 장소에 도착하셔가지고 촬영을 이제 많이 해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계단으로 또 올라가면은 여기서 쭉 뻗은 앵글로 구도를 잡아서 이렇게 이제 촬영할 수도 있고, 자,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는 2018년도인데 여기 타워가, 여기 이제 3층 타워가 있어요. 옆으로 가시면은. 그래서 엘리베이터도 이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밖에 데크까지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높은 위치에서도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고, 사진도 찍을 겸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바람 쐬러 이쪽으로 다니면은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요거 전에, 요 영상 전에 그 울산 쪽에 조금 돌아다녔던 영상들 사진 한번 그냥 쭉 훑어보는 정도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포인트로 이제 좀 촬영하면서 또 보정도 같이 한번 해보는 영상 만들려고 그러는데, 여기도 뭐 괜찮게 이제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또 날씨하고 이제 이런 게 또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요런 이제 피사체를 똑같이 만나도 어디를 배치해서 어떤 걸 넣고 어떤 걸 빼고 어떻게 이제 촬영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겠죠. 자, 그래서 사진 한번 봅시다.
자, 일단 도착해서 제일 무난하게 그냥 한번 찍어본 사진이죠. 그래서 구름이 아침까지는 제가 이제 다른 곳을 갔다 왔는데 아침까지는 파도하고 구름이 아주 좋았는데 지금 여기 시간이 보면 이제 오후 4시죠. 하루 만에 이제 꽤 많이 돌아다닌 날인데 오후 4시쯤 되니까 구름이 좀 많이 걷혔어요. 그래서 그래도 왔으니까 뭐 증명사진처럼도 이제 찍어 가야 되겠죠. 자, 그리고 앞으로 조금 더 가가지고 지금 여기서는 주차장에서 내려서 여기 이제 바로 데크에서 한번 촬영해 본 거고, 요거는 이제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가서 촬영을 했죠. 자, 카메라나 뭐 렌즈 같은 경우는, 자, 렌즈는 16, 1635로 이제 촬영을 했죠. 1635 화각이다 보니까 35mm로 했을 때는 뭐 28mm 정도 나오는데 좀 시원시원하죠. 그래도 3264 렌즈를 쓰기도 하는데 1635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빨리 좀 광각 렌즈가 좀 나아졌으면 좋겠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화소는 좀 잘리고 시간은 120초, 4분, 2분 정도 되겠네요. 2분. 자, 그리고 앞에 이렇게 큰 바위도 하나 놓고 또 촬영도 한번 해보고, 자, 여기도 구름이 쭉 흘러가는 것도 찍어보고, 자, 세로로도 한번 잡아봤는데 요건 이제 1635로 찍다 보니까 너무 멀어가지고 요렇게 이제 자를 생각을 하고 이제 찍어본 거죠. 자, 그리고 다리 옆쪽으로 가서 지금 보니까 요 돌이 앞에가 좀 밝아가지고 요게 좀 거슬리긴 하죠. 이렇게 이제 극단적으로 이렇게 시선을 이렇게 리딩 라인은 쫙 삼각형으로 이제 끌어주는, 좌측에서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쭉 끌어주는데 요런 부분이 조금 이제 거슬리긴 하네요. 여기도 나중에 보정하면은 이렇게 한번 잘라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반대쪽에서 찍은 사진. 자, 요거는 이제 원본 사진이고, 요게 이제 흑백으로 해서, 흑백으로 이제 전환만 간단하게 한 사진이에요. 이게 뭐 구름 합성이나 뭐 이런 것들은 안 하고, 사진이 구름만 조금 더 이제 흘러가는 느낌이 좀 꽉 차 있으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뭐 요 정도만 해도 그래도 크게 나쁘지는 않죠. 흑백으로 해놓으니까 다리하고 이렇게 이제 분리가 돼 가지고 밝은 부분도 시선을 이렇게 잘 끌어다니고, 자, 이렇게 다리만도 한번 쭉 찍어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촬영을 한 사진이에요. 여기도 다리가 이렇게 쭉 가서 여기 이제 앞에 있는 이런 잡풀 이런 것들을 걸쳐 가지고 찍어 봤는데 이런 느낌들도 좀 괜찮죠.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으로 이제 엘리베이터 위에서 올라가서 찍은 사진. 근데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도 지금 아래가 거슬려 가지고 제가 1635를 가지고 끼고 그냥 삼각대에다 들고 다니다 보니까 렌즈가 1635죠. 조금 더 당겨서 찍어야 되는데 여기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찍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뭐 하나 보정을 한번 해보면은 보정이 뭐 특별한 기술은 들어가지는 않지만은, 자, 요 사진으로 해볼까요? 요거를 두 개가 지금 제가 볼 때는 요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자, 요 사진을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좀 잘라내서, 자, 더블 클릭.
자, 뭐 노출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크게 만질 게 없어 가지고 적절하게 뭐 구름하고 날아가고 또 암부가 묻힌 데도 없어 가지고 그대로 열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열기. 자, 액션 창은 닫아 놓고, 자, 여기에서 이제 흑백으로 이제 변환을 할 건데 파란색하고 이 부분을 좀 분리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컨트롤 J 해서, 자, 배경 레이어가 있고 레이어 지금 새로 만든 게 하나가 생겼죠. 자, 그러면은 컨트롤 Alt Shift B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 자, 여기 이미지에서, 자, 조정, 그 다음에 이렇게 흑백 이렇게 이제 눌러서 들어가셔도 돼요. 자, 그러면은 하늘 쪽을 한번 만져 봅시다. 자, 하늘 쪽을, 자, 스포이드로 놓고 밝게 어둡게 밝게 어둡게. 자, 하늘은 요 정도만 되면 좋겠죠. 자, 근데 너무 내려버리면은 지금 파란 계열을 내리면 하늘이 파란색이기 때문에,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전후로 보면은, 자, 하늘, 바다 요런 쪽이 다 파란 부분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은 바다도 엄청 어두워졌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하늘을 구름하고 하늘 쪽만 쓸 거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비슷한 녹청 계열도 조금만 내려볼게요. 살짝만. 자, 요 정도만. 자, 여기가 너무 탄 것 같아요. 그죠? 녹청 계열을 조금 올려주고 파란 계열만 조금 더 세게 요렇게 해놓고, 요 노이즈나 이제 밴딩 현상이 안 생겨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거의 원본이었었는데, 자, 밴딩 현상이 생기기 전까지, 자, 이렇게 하고 추가로 더 어둡게 해줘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늘 부분 완성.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레이어 눈을 꺼놓고, 여기를 꺼놔야지 아래 레이어가 보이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Alt Shift B 눌러서, 자, 이번에는 이 부분을 좀 볼 거예요. 자, 요 이제 데크가 쭉 뻗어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너무 묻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묻히지 않게 살짝만. 자, 그리고 바다는 조금 이렇게 밝게. 자, 그리고 여기도 조금 더 밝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쪽 부분도, 자, 기둥하고 이제 같이 밝아지는데, 자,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요 정도로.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자, 그러면은, 자, 두 개의 레이어 눈을 켜주고, 자, 위에 레이어 선택해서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그라데이션 도구로 알파벳 G, 자, Shift 누르고 위에서 아래로 쭉 긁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자, 전후로 봅시다. 하늘 부분만 이렇게 쭉 태운 거예요. 자, 그러면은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자, 그러면 컨트롤 쉬프트 E 눌러서 레이어 합쳐주고, 자, 여기를, 자, 커브 창을 열어 가지고 밝기를 한번 더 볼게요. 컨트롤 J 누르고, 자, 커브 창으로, 자, 아랫부분은 요 다리 부분하고 바다 아래쪽은 한 요 정도까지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요 부분이 이제 하이라이트가 날아가는 거 이제 흰 부분인데 여기가 날아가겠죠? 그건 요 사진에서 보면 지금 흰 구름, 요 구름 쪽이 지금 디테일이 없는 게 보이죠? 그래서 아래쪽에서는 크게 날아가는 부분이 없고, 이렇게 하면은 바다에서 쭉 뻗어나가는 데크 쪽이 더 잘 살아나기 때문에 이 정도로 좀 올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전이고 후고 전후 확인. 자, Alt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검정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흰색으로 확인하시고 알파벳 G 눌러서 그라데이션 도구로 자, 위에까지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죠. 자, 수평선도 여기가 살짝 밝아지니까 오히려 좀 더 낫죠. 자, 전후 보면은 확실히 콘트라스트가 더 살고 눈에 확 들어오죠, 사진이. 자, 근데 이 아랫부분도 너무 밝아졌기 때문에 아랫부분 같은 경우는 자, 여기를 알파벳 X 눌러서 검정색으로 바꾸고 그라데이션으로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해놓으면은 밝았던 부분이 다시 이렇게 어두워지죠. 자, 전후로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콘트라스트가 쭉 살아가지고 요런 기둥에서도 밝으면서 쭉 요 밑에가 이제 어두워지는 요런 느낌이 훨씬 더 괜찮죠? 자, 컨트롤 쉬프트 E 해서 레이어 합쳐주고, 자, 지저분한 요렇게 좀 먼지 제거를 알파벳 J 눌러서 자, 스팟 복구 브러쉬, 자, 콕콕 눌러서 자, 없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트리밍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사진은 이렇게 다리가 쭉 뻗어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와이드 비율로 이렇게 16대 9 비율인데 이 정도로 트리밍을 해도 괜찮겠죠? 이렇게 해서 조금만 잘라서 자, 하늘이 많이 나오게. 하늘에 근데 구름이 많이 없으니까 하늘 쪽이 많이 가면 좀 심심해 보이기도 하고. 자, 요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죠? 자, 이렇게 해서 자, 트리밍. 자, 그리고 요 부분을 조금 한번 어둡게 한번 해볼게요. 자, 느낌이 어떤가 한번 봅시다. 컨트롤 J. 자, 요 부분을 스포이드로 이렇게 찍으면은, 자, 요 부분인 게 보이죠? 자, 이렇게 살짝 어둡게 가버리면은, 자, 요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부분만. 자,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이번에는 자, 검정색인데 아까 이제 다시 되돌리는 상태였기 때문에 검정색인데 X 눌러서 흰색으로 바꿔주고, 자, 브러쉬로 이 부분을 살짝 칠하면 되겠죠. 자, 이쪽 부분도 조금만 위에만 살짝 칠해주고, 자, 너무 많이 칠해졌을 때는 X를 눌러서 다시 반대쪽으로. 자, 레이어 합쳐주고, 자, 이번에는 Camera Raw 필터로 들어가서 vignetting을 한번 줘봅시다. 컨트롤 J 눌러서 컨트롤 Shift A 누르셔도 되고, 필터에서 자, Camera Raw 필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잘라도 느낌이 괜찮죠? 자, 이 정도로 조금 확대해 가지고 아래가 이렇게 보이게 해서 이 정도로 잘라도 느낌이 괜찮겠네요. 그죠? 자, 일단은 원래대로. 자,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자, vignetting을 한번 줘봅시다. vignetting을 조금 많이 주고, 자, 중간점을 이렇게 끝까지. 자, 원형률은 사진이 와이드다 보니까 조금 와이드, 최대한 와이드로 보일 때가 좋겠죠. 자, 그 다음에 페더 값을 거의 최대로. 자, 그리고 vignetting 양을 조금만 줄여보면은, 자, 전후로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vignetting이 쭉 들어가니까 사진이 이렇게 다리 쪽으로 더 몰입이 되고 더 괜찮죠? 조금만 약하게. 자, 이 정도에서 확인. 자, 그리고 저는 여기가 좀 풀이 이렇게 디테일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를 브러쉬로, 자, 레이어 마스크가 아니고 일반 그냥, 자, 그냥 마스크 흰색으로 씌워서, 자, X 눌러서 이 부분은 다시 원상태로 살짝 돌려주는 거죠. 이렇게.
자, 레이어 합쳐주고, 자, 그 다음에 디테일을 좀 살려볼게요. 컨트롤 J 누르고, 자, 필터에서 또 카메라 로우 필터로 들어가서, 자, 텍스처, 명료도, dehaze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 자, 어두운 영역도 이렇게 조금 올려주고, 자, 여기 선명 효과를 또 올려줄게요. 자, 그리고 전후로 한번 봅시다. 자, 바위하고 이런 난간하고 디테일이 엄청 많이 살았죠? 자, 전후, 전후. 자, 그래서 확인. 자, Alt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이 선명 효과가 바다나 이런 데 다른 데서도 다 먹기 때문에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 놓고 내가 원한 부분만 브러쉬로 이렇게 긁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긁어주고, 자, 끝까지. 자, 이렇게 해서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전후를 봅시다. 자, 디테일이 확실히 잘 살았죠. 자, 이렇게 조금 이미지가 뿌옇게 보이는데 디테일이 아주 잘 살았죠. 자, 이 정도면은 이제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컨트롤 쉬프트 E 눌러서 레이어 합쳐주고, 컨트롤 쉬프트 S 눌러서, 자, 다시 1로 저장. 자, 오늘 이렇게 사진도 보정해보고 보릿돌교 사진 보면서 보정을 해봤는데 뭐 어렵지가 않죠. 요거는 뭐 매일 우리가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늘 하던 방법이니까 바로 뭐 쉽게 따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지금 태풍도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남해 쪽으로 좀 뭐 걱정이 좀 많이 있죠. 지금 태풍 피해라든가 이런 것들. 그래서 태풍이 조금 잦아들거나 멈춰질 때는 사진이 찍기는 이제 좋은 날씨죠. 그래서 뭐 사진 찍으러 또 나가자고 또 이런 얘기도 하기도 좀 영상에서도 좀 그렇지만은 바닷가에서 계시는 분들은 태풍 피해 이런 거 당하지 않게 이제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뭐 출사를 나가실 분들도 위험하지 않게 이제 태풍이 지나갈 때쯤 해가지고 동해 쪽이나 이런 쪽으로도 다녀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운전하고 태풍 바다 이런데 항상 조심하시고, 동해 같은 경우는 또 안 가보신 분들은 또 모르시지만은 이 너울성 파도가 있어가지고 막 10번, 20번 만에 한 번씩 가끔씩 세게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그런 거를 잘 보셔야 돼요. 한 5분 정도는 바다를 지켜보다가 그렇게 이제 뭐 내려가거나 이제 그런데, 근데 가급적이면은 요런 데는 좀 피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안전하게 좀 파도가 안 치는 그런 데 위에서 촬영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걸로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